이 땅 가득 평화가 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할아버지는 기도하십니다. 71년 전 그분이 기도하신 것처럼.
He had his apostles gathered about him one day, and he said to them, "Peace I leave with you, my peace I give you."
아비규환의 전쟁터. 그곳에는 전장의 그리스도가 있었습니다. 철수 명령이 떨어졌지만 탈출할 기회를 포기하고 전선에 남았습니다. 부상병을 대피시키고 헌신적으로 보살폈습니다. 지프 위에 담요를 덮고 제단을 만들어 미사를 집전하고 포탄이 쏟아지는 전장에서 사그러져가는 병사들을 위해 임종 기도를 올렸습니다. 아군과 적국을 가리지 않고 박애를 실천하다 35 아까운 나이에 하느님 품에 안겼습니다. 한국전의 예수, 전장의 그리스도, 하느님의 종, 에밀 카폰 신부입니다.
Don't worry about me. I'm going where I always wanted to go, and when I get there, I'll be saying a prayer for all of you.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남을 위해 기도했던 한 사람. 이제 우리가 당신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땅의 자유와 평화를 위한 헌신과 사랑, 우리 안에 영원히 기억하고 지켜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신부님의 희생과 헌신에 감사하며 대한민국 최고의 훈장을 바칩니다.